Zombie Apocalypse.
네, 안녕하세요. 존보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원하는 이제 아까 라방에서 좀 언급이 좀 많이 있었던 종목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 그게 좋으신가요? 아니면은 그냥 기존대로 업로드만 하도록 할까요? 솔직히 여러분들은 라이브 방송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원하시는 종목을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아까 전에도 한 300명 정도까지 들어오셨던 것 같은데 이제 채팅이 너무 이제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제가 그걸 다 하기에는 좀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좀 많이 보이는 종목들로 일단 하도록 할 텐데, 라이브 방송은 이제 2시간 이상은 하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목소리가 이제 영상을 찍을 때 나오지가 않아요. 일단 아시겠죠? 좀 이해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디피씨 먼저 할게요, 여러분. 첫 번째는 디피씨입니다. 디피씨는 제가 여기 C로 잡고, 그 다음 1, 2, 그리고 3 잡았나요, 제가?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이제 5가 나오는 차례죠. 일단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까지를 3을 보고 여기까지가 4가 될 수 있겠죠. 그렇게 보고 이제 봤는데 얘는 아직 5파가 제대로 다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일단 2만 한 3,000원까지는 가야 된다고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을 때 그 정도 나왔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횡보를 좀 하다가 갈 수 있어요. 왜냐면 일단 아직 상장이 다 된 게 아니잖아요. 빅히트 같은 경우. 그렇죠? 여러분, 넵튠이나 그런 걸 봐도 계속 제 상장 전까지 계속 우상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아마 이제 계속 상승을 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돼요. 지금 근데 잠시 빠졌다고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얘가 조정파가 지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나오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그렇죠? 이렇게 나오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내일까지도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하락을 했다가 이제 여기 이제 저가 평균선에서 반등이 나와가지고 일단 5파로 갈 수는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봐야 되고, 얘가 지금 상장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꼬라 박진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약간 다른 지표들을 보면은 일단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상황이 조금 예상이 되는데, 근데 어차피 MACD 같은 경우에 지금 골든 크로스고 이제 횡보하는 곳이기 때문에 뭐 걱정할 필요가 없고, 얘는 조정을 좀 더 하다가 상승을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잠시 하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디서 물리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한 번쯤은 뭐 본전까지는 그냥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이 지금 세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세력 형님들께서 지금 계속 물량을 계속 뺐는데 일단은 아직 제 재료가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 재료가 남아 있으면은 이 존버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재료가 없는데 존버에 있는 거는 이거는 그냥 이제 오기고, 재료가 있는 데서 이제 버티는 거는 이제 존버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재료가 있기 때문에 얘는 아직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피씨도 제가 여기 오른쪽에 카드를 이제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디피씨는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뭐 카카오도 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카카오를 할 건데, 얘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저번 영상에서도 이렇게 그려가지고 지금 저점 제 평균선이죠. 이게 채널 패턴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놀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근데 원래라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안 보더라도 일단은 얘가 원래라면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했어야 됩니다. 1, 2, 뭐 3, 4, 5파가 여기까지 끝났어야 이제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는 여기까지 끝났어야 됐는데, 얘가 뭐 호재가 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아마 더 상승이 나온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원래라면은 이 트라이앵글로 이 수렴형으로 5파가 수렴형으로 끝날 수가 있는 거였지만 일단 상승을 더 한 거라고 일단 보여지고요. 일단 얘는 너무나 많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한동안은 이제 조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다른 지표들을 봐도 이제 뭐 과매수에서 이제 좀 벗어나가지고 한 요 정도까지 계속 하락이 좀 나오지 않을까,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예, 단기적으로 이제 뭐 큰 호재가 아니라면 얘는 이제 21선에서 이제 놀던지 아니면은 21선에서 단기적으로 이제 풀면서 얘가 A파가 나오던지 뭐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또 말도 안 되게 이제 뭐 매수세가 유입한다면은 요걸 타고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요 라인 21선 라인을 벗어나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얘가 만약에 벗어난다고 하면은 얘는 이제 조정파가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얘는 뭐 떨어져봤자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이 카카오 자체가 지금 너무 호재가 많아서 뭐 떨어져봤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카카오뱅크, 카뱅은 시작도 안 했고, 이제 카겜이 이제 곧 상장이 될 거고, 그렇죠? 그다음 카카오 페이지도 있잖아요, 여러분. 카카오 페이지도 남아있고, 이렇게 많은 호재가 남아있는데 얘가 이렇게 죽는다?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나올지라도 이제 다시 상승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이제 투자자 이제 경향을 보면 개인이 너무 많이 샀어요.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다 팔고 투신 다 팔고 연기금 조금 남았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외국인이 이제 많이 떨어뜨려 놓고 아마 이제 애들이 다시 매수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카카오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일단 엔지켐 생명과학이란 건데, 재료는 제가 좀 이거를 조금 들어서 알고 있긴 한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거를 보면은 일단 얘도 파동 잡기가 좀 애매해요. 얘가 C를 잡고 뭐 1로 잡았으면은 뭐 2 정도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가 3이라고 하기에는 3파가 너무 작습니다. 3파가 너무 작기 때문에 여기까지를 이제 3파로 보고, 그다음에 이제 연장파로 해가지고 3파 연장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4파가 일단은 여기서 끝나느냐, 아니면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4파가 뭐 여기서도 끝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이게 만약 5파면은 이제 얘가 상승으로 가야 되겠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올라가겠죠. 여기에. 그런데 얘가 이제 뭐 여기까지 4파가 또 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4파가 하나, 둘, 셋 해가지고 4파가 여기까지 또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 일단 내려갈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하나, 둘, 셋, X 하나, 둘, 셋 해서 어쨌든 얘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내려갈 수는 있어요. 일단 뭐 얘를 3파의 상승폭을 보면은 2파를 한번 여기까지 잡으면 얘의 뭐 한 50%, 지금 50%죠. 이 정도면 한 50 몇 프로인가요? 근데 61.8% 정도까지라고 한다면 한 뭐 요 정도까지는 더 떨어질 수 있겠죠. 만약에 떨어지면, 만약에 얘가 4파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거고, 얘가 만약에 4파를 이제 뭐 여기서 끝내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제 끝나거나 한다면은 얘가 이제 5파가 나오겠죠, 여러분. 5파가 나오기 때문에 얘를 이제 보기, 지금 보면은 지금 5일선이 21선을 넘으려고 했다가 지금 맞고 내려왔어요. 맞고 내려왔지, 맞고 다시 넘으려고 이제 시도는 중에 있습니다. 이 그랜빌 법칙에 의해서. 근데 지금 21선도 지금 살짝 하락 추세로 가고 있긴 해서 좀 불안하긴 해요. 불안하긴 한데 일단 저는 얘가 이제 단기적으로 빨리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일단 저점을 한번 찍고 가는 게 더 많은 큰 상승을 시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일단 해봅니다. 일단 엔지켐생명과학은 일단 주봉으로 봐도 얘는 하나, 둘, 그다음에 셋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음봉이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일단 요번 주도 음봉 마무리하고 다음 주까지 마무리한 다음에 가는 게 조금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차트가 좀 이쁘겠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얘도 한 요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아마 매수를 좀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단기적으로 지금 바로 나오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근데 어차피 월요일밖에 안 됐잖아요, 여러분. 월요일밖에 안 됐고, 저번 주에 망치 모양이 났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 더 좋은 거고, 어차피 4파 끝나고 5파가 바로 진행되는 거고, 아니면 얘가 더 나와봤자 어차피 다시 5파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얘 물려있다고 하시더라도 얘는 아직 이제 파동으로 봤을 때는 5파가 나와야 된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가장 안 좋은 거는 얘가 안에서 여기서 1파 지나고 2파 끝나가지고 얘가 3파가 돼서 4파, 5파가 되는 게 제일 안 좋아요. 그러면 A, B, C가 되겠죠, 여러분. 그렇죠. 어차피 B가 38.2%까지 이제 올라간다고 이제 거의 말을 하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내려가봤자 21선 만날 때까지 내려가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냥 홀딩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엔지켐 생명과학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이제 이번에는 네이버인데, 네이버도 이제 카카오랑 이제 차트가 비슷해요. 비슷하고, 일단은 이제 요번 주도 음봉으로 제가 봤을 때 마무리를 할 것 같고, 이제 다음 주까지도 이제 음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21선이랑 너무 멀기 때문에 얘가 어느 정도 21선에 가까워진 다음에 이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이제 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일봉으로 봐도, 일단 일봉으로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이제 21선을 오늘 이제 뺐죠. 일단 뺐기 때문에 얘도 이제 다른 지표들을 봐도 이제 많은 이제 큰 상승을 조금 없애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걸 못 넘고 내려왔죠, 여러분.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5파를 끝내고 단기적으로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신규 매수는 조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도. 근데 이제 그랜빌의 법칙에 의하면은 21선, 이제 5일선 같은 작은 이평선의 경우에는 21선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긴 이평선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제 요런 식으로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요거에서 반등하지 못하고 내려가면은 얘는 이제 좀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얘도 요번 주 추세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다시 반등을 하냐, 아니면 여기서 못하냐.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뭐 보신다면 요런 식으로 보면 되겠죠. 여기 요 라인을 이제 얘가 뭐 지지를 못하고 내려가게 되면은 3만원 좀 위에, 30만원 조금 위에겠네요. 여기 좀 지지를 못하고 내려오면은 얘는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반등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얘도 뭐 추세를 한번 볼까요? 이 투자자 똑같아요. 이제 뭐 카카오랑 비슷하죠. 이제 기관도 이제 수익 실현을 다 연기금도 다 해버렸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인만 거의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 또 차익 실현 물량이 이제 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네이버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LG전자예요. LG전자는 제가 뭐 분석을 한번 했는데 얘가 5파 끝나고 이제 A파가 나올 차례라고 말씀드렸어요. A파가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얘가 지금 도찌가 나왔죠. 도찌가 나온 거는 얘가 뭐 하락을 멈추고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시그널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얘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제 B파가 한 요 정도까지 상승을 갔다가 다시 C파로 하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일단은 이제 여기 헤드 앤 숄더를 지금 만들었잖아요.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파동이 끝나고 이제 내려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제 생각은 이제 뭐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얘도 어느 정도 조정은 좀 거쳐야 다시 상승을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고점이잖아요. 엄청. 그렇기 때문에 못해도 얘는 뭐 8만원까지는 이제 내려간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안 그런가요? 근데 만약에 도찌형이 진짜로 시그널로 인해서 얘가 5일선이 이제 21선을 위로 다시 올라가게 되면은 얘는 다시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21선을 다시 못 넘게 된다면은 얘는 이제 조정이 어느 정도 내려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도 신규 매수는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절대. 얘는 위험한 자리예요. 아시겠죠? 궁금하신 분은 뭐 예상 가격이나 그런 게 궁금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른쪽 카드를 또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이제 매매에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제 저는 이제 요거를 편집해 가지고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쯤이면 이제 뭐 다 됐겠죠? 네. 예, 이제 내일 또 뭐 험난한 시장이 좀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이제 오늘 많이 큰 상승이 나왔고, 이제 옵션 만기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뭐 분할로 이제 뭐 익절을 한다든지 하면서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금일도 수고하셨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